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제품이 아니라 오늘은 정보입니다. 자, 또 씨피유 포럼에서 준비를 했어요. 인텔 보안 패치로 인해 사라진 십사 퍼센트의 성능. 인텔이 meltdown 사태를 거치면서 많이 점유율도 악화됐습니다. 거기에다가 에이엠디에서 공세적으로 말도 안되는 가격에 말도 안되는 성능을 퍼붓는 바람에 인텔은 점점 자리를 잃어가고 있죠. 거기에다가 인텔은 부품 그 공급 물량이 또 부족한 악재와 악재, 악재가 겹-, 겹쳐가지고 인텔이 이제까지 해왔던 악행들이 한 번에 터져버렸습니다. 자, 오늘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eltdown 사태에서 지난 이, 사 분기 동안, 어, 상술을 했을 때 육, 여섯 개의 보안 이슈가 이목을 끌었다고 하네요. 누적 성능 하락은 최대 십사 퍼센트가량이기 때문에 기본 벤치마크의 갱신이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라고 합니다. 이에서 팔 퍼센트의 성능 하락도 보여주고 있네요. 어쨌든 이제까지 누적된 성능 하락이 십사 퍼센트 정도라고 하는데 십사 퍼센트 정도가 되면은 인텔이 에이엠디에게 확실히 밀릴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 어, 인텔은 보안도 상당히 취약하고 있어요. 자, 이런 문제가 왜 에이엠디에서 안 걸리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에이엠디도 걸리는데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에이엠디는 이러한 문제가 생각돼, 생기면은 확실한 입장 표명을 좀 빨리 해주더라고요, 인텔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에이엠디는 조금 더 벗어날 수 있다. 그리고 amd 자체가 인텔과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차는 연비 십사 퍼센트면 뻥치면 돈 물어주던데. 하, 정말로 인텔은 라이젠보다 가격은 비싸고 성능은 더 떨어지고 보안도 문제고 악재가 겹쳤네요. 하여튼 소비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씨피유를 구입하실 때 어디를 선택해야 할지 잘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한쪽의 입장에서만 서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가 지금 관-, 컴퓨터에 관심이 있는지 한 사 년 정도 되고 컴퓨터에 직접적으로 이러한 정보를 알아가는 게 한 이 년이 넘었는데 이 년, 즉 긴 사 년 동안 보면서 보고 느낀 게, 보고 느낀 거를 말씀드리면은 인텔의 악행은 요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까지 더프로네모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쯤 눌러주시면 상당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